육십 초면 충분한 스토리 내 맘으로 너 들어왔어. 난
야,
육십 초.
네, 맞습니다.
육십 초.
아, 육십 초.
어, 요거 성규 씨 곡인데 일곱 명 버전으로 다시.
성규 씨가 딱 나오자마자, 어.
예, 예, 예.
맞아요.
어.
아, 어, 이것도 이렇게 착잡한 표정을 <laughs> 지으면 왜 이걸 왜 다시 일곱 명으로 한 거야?
아, 아닙니다. 음, 사실 제가 원하진 않았어요.
응.
네.
제가 막 꼭 일곱 명 다시 부르자 이런 느낌은 아니었지만 이거를 사실 처음에 노래를 받았을 때요.
예.
네.
이 곡은 일곱 명이서 노, 녹음을 했었고
예.
아, 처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혼자 녹음을 해서 솔로 앨범 타이틀곡을 했던 거고요.
하하.
원래는 일곱 명이 불렀던 게 맞죠.
그쵸.
예.
어, 근데 약간 편곡이 다른가요?
그렇구나.
느낌이
예.
예, 조금 달라요.
좀 다른데?
왜냐면 뒷부분에 이제 랩도
네.
예.
안 들어갔던 랩도 들어가고
브릿지 부분에, 예.
어.
가사 내용도 조금 달라요.
그죠. 그렇군요.
가사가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예, 옛날 버전이죠.
음.
네.
옛날 버전.
옛날,
원래 버전.
예, 원래 구버전이에요.
버전.
원래, 원래.
어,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최지은님께서 성규 오빠 솔로 노래가 더 좋아요 이러고.
어, 그래. 이런 거는 본인들이 이게 직접
아이고, 그치.
아이고.
예.
직접 보이면
찍어주네.
어, 여기 또
얘기해주세요.
예.
이호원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예.
단체 버전이, 반- 단체 버전이 훨씬 좋네요. 이렇게.
아, 없는 거를.
거짓말을 하려니까 혀가 꼬이네요.
예.
<laughs>
네, 이호원님께서 거리에서 이 노래를 들었다고.
정말 좋다고 그러네요.
어, 인피니트 육십 초 만에 내 맘에 들어왔어.
이분들 왜 이러는 걸까요?
이은경 씨.
어, 예.
왜 이러는 걸까?
어, 육십 초 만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있을까요?
아, 많죠.
많죠.
동호 씨?
밥도 먹을 수 있고요.
마늘도 먹을 수 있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치킨에 나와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할 수 있고 홍보를.
예.
일 분이면 충분하죠.
아, 근데
육십 초 안에 시, 샤워를 끝낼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육십 초.
어, 야,
제가 육십 초면 적시다 끝나겠는데요?
물 온도 맞추다 끝나겠어요.
적시다가.
그 멤버들은 가능하거든요.
일 분 안에요?
진짜요?
안 씻으세요?
아니, 아니, 그게 그 우리 씻기 대회를 했었어요.
아, 진짜요?
씻기 대회.
네.
그래서 우선은, 어, 요거는 노래 다 듣고서
어렸을 때.
아, 맞아.
얘기.
예, 예.
궁금해요, 궁금해요.
아, 재밌겠다.
그래요.
배워가야지.
조금 더 들어볼게요.
들어볼게요.
네.
육십 초면 충분한 스토리 뜨겁고도 또 차가운 타임 그 네가 주었어 두 개의 기억 짧지 않은 타임.
예. 이렇게 해서 인피니트 미니 앨범 수록곡 짧게 짧게 들어봤는데,
와우.
좋네요.
야, 좋은 노래들이 아주 꽉 차 있네요.
네. 뷰티풀 노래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뷰티풀. 오 번 트랙?
예.
좋습니다.
예.
오 번 트랙.
아무튼,
저, 예. 저 개인적으로는 이보다 좋을 순 없다.
예.
아, 그렇죠.
오, 이거 되게 좋은데요?
사실 타이틀이랑 많은 싸움이 있었던 친구예요.
오.
아, 그 노래가요.
그 친구가 졌죠?
예. 그 친구가 진 친구인데.
아.
네.
아무튼 너무 좋은데 우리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는 노래 나갈 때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어, 신동 씨의 또 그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음. 네. 예.
네.
숙소를 인- 이사했다면서요?
네.
예, 예.
그렇죠.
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전에는 막 비가 오면 물 막 퍼내야 되고 막 이랬는데
예, 시멘트 막 떨어지고.
아,
이제는 예, 좀 그렇지 않는 곳으로.
네네. 네.
예, 어떤가요?
지금은 한강이 보여요. 네, 일단 그러면 말 다 한 거잖아요.
한강이 보이고요.
한강 보이는구나.
이제 사람답게 사는구나.
예.
어.
네?
이제 진짜 인간이구나. 예.
한강 안 보이는 곳에 부- 사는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 이 사람들 안 되겠네.
또 이렇게.
네, 방은 근데 누구랑 써요? 룸메이트.
방은 지금 현재 네가 말 좀
제가 재배치, 저희가 방이 재배치가 됐어요. 원래는 이십일 층에 고층에 살았었는데 저희가 소음 문제 일곱 명이 또 저녁에 밤에 들어가잖아요.
어. 예.
그런 것 때문에 소음 문제 때문에
아하, 예.
예.
사 층으로 제일 낮은 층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사를 갔으니 또 방을 정해야 된다 해가지고 원래 성종 씨가 독방을 썼었는데
음. 음. 음.
아, 정말? 막내가?
예. 가위바위보 다시 하면서 싹 바뀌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네, 완전.
아. 그래서 독방은 누구예요?
공개해주세요. 네.
성열이 형이.
성열 씨가 정말 좋아요. 저, 저쪽 방이.
어쩐지 신났더라.
방도 엄청 넓어요, 혼자.
아, 그래서 제가 너무 미안해가지고요.
진짜.
이거는 안 되겠다. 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가위바위보를 하자 했는데도 지더라고요.
예. 예.
또 졌어, 또 이겼어, 또 졌어. 운명이죠, 그러면.
이게 운명인 거예요.
운명이 정해져
근데 어차피 다 옮겨야 되니까.
그죠.
네.
하는 김에 정리도 하고 멤버들 이게 로테이션 돼야 돼요.
네.
그래서 더 친해지고.
그쵸.
그렇구나.
이게 너무 둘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예, 이상한 소문 나고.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어, 로테이션 잘 해주시고 이게 동우 씨랑 성규 씨 너무 붙어 있지 마요.
예.
얼굴 입이 너무 붙어 있어 지금
아.
아유.
마이크 하나 때문에.
어, 안 돼, 안 돼.
네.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 마늘 냄새가 그것 때문에 계속 마늘 냄새 얘기한 거 아니죠? 네.
그럼 집이 몇 평에서 몇 평으로 이사를 한 거예요?
어, 한, 예.
똑같아요, 크기는.
아, 크긴 똑같지.
크기는 똑같고.
네.
네.
그냥 방 배정에서 그냥 성종 씨랑 저랑만 그냥 바뀐 거예요, 그냥. 가위바위보.
그쵸.
어.
아니, 심지어 씨가 방 배정 좀 제대로 알려주세요.
아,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성열 씨 혼자서 굉장히 넓은 방을 혼자 쓰고 있고요.
네. 예, 예.
그리고 우현 씨는 창문도 없는 밀실에서 혼자 지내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예, 호야 씨랑 동우 씨가 같은 방을 쓰고 있고요.
아, 혼자 또. 네.
예.
그리고 엘 씨랑 성종 씨랑 제가 예, 셋이 같은 방을 쓰고 있습니다.
아, 셋이.
매니저
매니저 형까지.
네 제일 큰 방.
어, 제일 큰 방이구나, 거기가.
네.
성종 씨가 처음에 독방 걸렸을 때 정말 설레하면서 그 막 가구들 사면서 했던 그 그런 모습들이 너무 미안한 거예요, 진짜.
네. 아, 참.
네.
역전이죠.
한 달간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그런 꿈을 꿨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네.
불을 내렸죠.
형이랑 같이 자면서.
네. 오순도순.
네. 어떤 기분인지 알아요, 근데. 저희도.
우현 씨는 어떻게 밀실에서?
아, 저요? 저는 거기에서, 어, 그냥 얹혀 사는 기분으로, 네, 살고 있습니다.
밀실이라면 뭐죠?
그,
원래 서재인데.
창문이 없는?
네, 서재.
서재실로 만든 거 있잖아요.
약간 고시텔 아시죠?
창문이 없고.
고시텔 같은 느낌.
아, 고시텔 같은 느낌.
예.
어.
잠깐 쉬었다가는.
근데 가위바위보 져서 간 게 아니고 본인이 원해서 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음악 작업도 하고 혼자 할 게 뭐가 있어가지고.
어, 혼자 뭘 해?
예. 예?
뭐해, 밀실에서.
아, 뭘 하시려고?
네, 뭘 하시려고요?
뭐라는
그러면 침대 각자 하나씩 쓰는 거예요, 최수경 씨.
영어?
아, 침대는 이제 각자 하나씩 이 층 침대에도 쓰고 있고요.
침대도
그렇구나.
있고 다 자는 거나 이렇게 방에 관한 것들.
아.